자, 24번 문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. 양수 K라 그랬고요. 최고차항의 계수가 5이고 3차함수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함수고요. 그 다음에 fx는 2에서 극소라고 그랬고 주어진 조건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Gx는 최고차가 뭐가 될까요? 최고차 계수가 5분의 1이겠죠? 여기 곱한 결과가 얘니까 5분의 1이겠죠. 뭐, 그 정도는 뭐 이해를 하실 거고. 자, 첫 번째 조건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. Fx는 2에서 극소다. 그죠? 2에서 극소면, 예를 들어 이런 그림이 있다고 쳐봅시다. 2에서 극소. 자, 이런 형태 가능하죠? 여기가 2일 때 극소고, 요 값이 1이거나 k겠죠? 그죠? 몰라요. 1이거나 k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이건 모순 생겨요. 왜 그러냐? 자, 그럼 여기 실근은 뭐가 되죠? Fx의 실근은 1 한 개예요. 요거 하나예요. 그죠? 그러면 얘가 0 될 때에 gx근이 몇 개가 생긴다는 거야? 하나 빠지니까. 근이 중근, 여기 1 하나, 중근, 중근. 이건 말이 안 되죠? 3차인데 중근 두 개를 갖고 하나를 갖는다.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래프가 내려와야 돼요. 그러니까 얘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서 하나 좀 알아둬야 될 거, f'2는 0이라는 거 이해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. 그죠? f'2가 0이라는 거 이해를 하시고 들어가야 돼요. 근의 개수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지금 종류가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gx가 fx가 우선 얘 두 요걸 가지고 있으니까요. xk의 제곱을 갖고, 그죠? 그 다음에 중근 중근 형태가 안 나오죠. 중근 중근이 나올 수가 없어요, 이거. 그죠? 하나를 갖는 거죠. 자, x-k의 제곱, x-1인 경우가 있을 거고요. 최고차가 얼마라 그랬죠? 아까 5분의 1이라 그랬죠. 이거 써주시고요. 아니면 이런 경우가 나오죠. Gx가 5분의 1, 5분의 1, x-1의 제곱, x-k꼴을 가져야만 가능하죠. 그죠? 둘 중에 하나예요. 그죠? 그럼 이제 모순인 경우가 어딘가 있을 거고, 뭐, 하겠죠. 일단은 얘를 먼저 풀어보겠습니다. 얘를 이용해야죠. 그죠? 그럼 k를 뭐 구할 수 있겠죠. 자, g'(x) 뭐죠? g'(x) 5분의 1, 2, x-k, x-1 플러스 5분의 1, x-k의 제곱.
이렇게 생기죠. 그죠? 0을 집어넣을게요. G prime 0. 0, 0 집어넣으세요. X에다가 0, 0 집어넣으면 뭐 식이 하나가 나오겠죠. 그죠? G prime 0을 해주게 되면 모양새가 나옵니다. 요게 뭐가 나오냐면 5분의 1 2k 플러스 k제곱 equal 20분의 21 이렇게 나옵니다. 얘를 정리를 하면요. 4k 제곱 플러스 8k 마이너스 21이 나와요. 그러면 2, 2, 7, 3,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14, 6 빼니까 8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k 값은 2분의 3입니다. 그죠? 왜 그러냐면 여기 뭐예요? 양수 k라 그랬으니까 분모 분자 부호 반대면 얘는 음수가 나오죠. 분모 분자 부호 반대. 그죠? 그래서 k 값을 2분의 3인 거 구했어요. 얘가 답이라면 60 곱하면 90이 답이겠죠. 객관식이면 90 보이면 확 찍겠는데, 그죠? 시간 없어서. 자, 요 경우는 이제 그래프로 확인해 보면 얘가 답이에요. 근데 안 되는 거 보여주려고, 안 되는 그래프 보여주려고 얘를 풀어보겠습니다. 지금 요걸 이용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오세요. 똑같은 방법으로 내려왔다고 치면, 요 값이 뭐가 나오냐면요. K 값이 3분의, K 값이 뭐가 나오냐면, 8분의 21이 나와요. 이거 여러분들이 구하세요. 이거 반례만 보여주려고 그래요. 이게 안 되는 이유를. 8분의 21이 나온다면 gx가 뭐가 되냐면 fx하고 gx를 보는데 fx는 뭐가 됩니까? 아까 최고차 계수 5라 그랬고 x 빼기 2의 제곱이 있고 얘를 반반 나눠 가졌으니까 x-k가 됩니다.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면 얘가 2보다 크죠? 최고차가 양수예요. 그렇죠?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8분의 21이 됩니다. 그죠? 그러고 봤더니 뭐가 모순이에요? 아, 여기서 모순이네. x equal 2에서 극소를 갖는다 그랬는데 얘는 극대가 돼버리죠. 그죠? 극대가 돼서 이 경우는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요 답안 작성하실 때 요게 답이에요. 그래서 답은 90이 나오게 되고요. 이 문제도 뭐 경우의 수 따라 이렇게 좀 쪼개서 여러 가지로 풀어주고요. 객관식이면 뭐 설마 이거 답을 내지는 않겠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.